전설의 옥수수에서 주문한 가을 옥수수입니다. 이맘때 옥수수가 여름 옥수수보다 더 맛있다고 해요. 그래서 얼마나 더 맛있을까 하는 기대로 주문을 드렸습니다. 제가 주문한 옥수수는 30개예요. 지금 한 손으로는 잘 까지지 않는데 알이 잘 연글어서 요 옥수수 맛있게 잘 쪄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옥수수를 열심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겉에서 보기에도 좋아 보이네요. 일단 옥수수를 벗기도록 할게요.